신상진 시장이 당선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지난 일 년간의 시장 성적표는 국회의원 사선 출선이, 출신이 맞는지 우려스럽습니다. 무능하고 결정장애가 있는 것이 아닌지 알 정도로 신 시장은 당선 이후 일 년간의 성적표로 본 성적표는 낙제점이라고 평가됩니다. 여러분들은 몇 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낙제점이 확실합니다. 시장은 지난 일 년간 내로남불과 거의 모든 책임을 전임 시장님 탓으로 돌리는 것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정자교 붕괴만 보더라도 시장은 삼십 년 전에 졸속으로 지어졌다는 둥, 전임 시장들이 안전조치에 미흡했다는 둥 책임을 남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정자교 붕괴는 남 탓이 아닙니다. 시장님 재임 시에 안전진단을 했고 시장님 재임 시에 붕괴된 것입니다. 정자교 붕괴는 누구 책임입니까? 맞습니다. 멀쩡한 다리가 붕괴되고 무너져 시민이 죽고 다쳤는데 책임을 가지고 재발 방지에 집중할 때지 이십일억짜리 축제나 신경 뗄, 신경 쓸 때가 아닙니다. 시립의료원은 일 년간 방치하고 있는 것은 시장의 직무유기입니다. 시민들은 시립의료원이 직영이냐 위탁이냐 보다는 시립의료원이 병원으로서 제 역할을 하느냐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남시립의료원 언제까지 방치할 것입니까? 시민들은 시장이 무능하여 의료원을 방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빨리 시립의료원 정상화하십시오. 지금처럼 방치하는 것은 시장의 직무유기입니다. 시장님은 결재를 하거나 결정을 내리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공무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결정장애가 있는가 아닌가 묻는 공무원들이나 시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서, 성남시장님은 현안에 집중하고 성남시의 많은 문제를 빨리빨리 결정하고 행사장 참석이나 이런 것에 좀 자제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님이 민선 팔 기 후 당선된 이후에 기존 사업에 대해 재검토 지시하여 중단된 백현마이스 하수종말처리장 등 사업들은 대부분 재개되거나 재개되려 하고 있습니다. 대왕제수지 수변공원 사업을 보면 최근에 재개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매몰 비용이 무려 육백억에서 팔백오십억 사이인 사업이 재검토 지시 자체가 누가 보더라도 무리였고 재검토 재개를 결정하는 데 무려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결국 재검토라는 잘못된 판단으로 일 년간 사업만 지체되는 행정 불신만 키우는 결과만 초래하였습니다. 성남 에프씨 매각하겠다고 공언한 것으로 아는데 성과 있습니까?
결국 매각이 안 되니 어쩔 수 없이 그대로 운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매각 약속은 이행을 못한 공여물에 불과하게 되었습니다. 지하철 팔 호선 모란 판교역 연장 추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일 년 동안 성과 있습니까?
없습니다.
정책의 평가 부분에서 정부와 협의점을 찾지 못하고 결국 진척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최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일 심 법원에서 벌금 팔십만 원이 선고되는 범죄자입니다. 신상진 성남시장에 대해 삼십일 일 검찰이 항소했습니다. 불법 선거로 당선되었다면 시민들에게 시장의 권위가 서겠습니까? 시장은 반칙으로 당선된 범죄자입니다. 시장이 억울하고 무죄라고 주장하시다면 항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시장의 관계는 최악입니다. 이것은 시장이 스스로 자초하고 불신을 초래한 것입니다. 청년 배당 소득을 보면 도매칭 사업으로 적은 예산으로 잘하고 있는 사업을 억지로 폐지하려고 해서 준예산 사태를 일으키고 일 차 추경에서 여야 합의로 예결에서 합의된 것을 다음날 본회의에서 여당 단독으로 뒤집고 의결한 것에 대해 신 시장의 입김과 의도 없이 되었다고 하고 믿는 의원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당과의, 야당과의 협치는 고사하고 의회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의회를 무신하고 최악의 불신과 긴장 상태입니다. 성남시장의 지난 일 년간의 성적표는 낙제점입니다. 시민들의 삶은 더욱 나빠지고 있고 뚜렷한 행정의 성과와 변화가 없습니다. 이제 남은 임기 삼 년을 내로남불이나 남 탓하지 말고 너무 많은 행사 참석을 좀 줄여서 행사에 늦지 않고 시장 본연의 일에 좀 더 집중하시고 시장이 무능력하다는 불명예나 결정장애가 있는 것 아닌가 하는 데 대한 우려를 그나마 불식시키는 길일 것입니다. 이상으로 전국적으로 게임 산업의 매출이 이십삼 조입니다. 성남시는 십 조 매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종사하고 있는 사, 사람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이만 명 정도가 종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남시 시장이 당선되고 나서 이 스포츠 경기장 중단했습니다. 이 중단 이후에 다른 대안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 스포츠 경기장 다시 재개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자리 창출, 사 차 산업에 그렇게 강조하시는 시장님이 당선되고 중단한 것이 이, 이 스포츠 경기장입니다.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이 스포츠 경기장 재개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저도 구호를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이 스포츠 경기장 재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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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으로 제 자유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